덕산네오룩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일봉상 차트 바로 보시면은요, 구월 이십삼일 오만 이천백 원을 찍고서요 이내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잘 보시면 하락하는 가운데서도 그냥 쉽게 무너지지 않죠. 하락하면서도 빨간 선과 노란 선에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고요. 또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더라도 양의 구름대에서 어떻게든지 반등이 나오려고 계속 시도는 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여의치 않으면서 이제는 구름대 아래로까지 내려온 상황인데요. 자, 지금 가격대가 어디냐면요, 바로 팔월 십삼일 급등이 나왔었던 그 하단부입니다. 보이실까요? 팔월 나왔었던 급등의 하단부 가격대에서 지금 지난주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란 것이죠. 맞습니까? 물론 또 주황색 일봉상에서 상당히 큰 주요선인 이 주황색 선에서의 또 움직임도 포착이 되고 있고요. 주황색 선 올라가 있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또 내려왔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잠깐 잠깐은 올라갔다가 내려갈 수는 있어도 완연하게 자리 잡는 쪽에서 방향이 계속 추세가 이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덕산네오룩스 상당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자, 다음 주 흐름에서 바로 반격에 나설 것인지, 올라간다면 뭐 구름대가 또 기다리고 있고요. 또 오만 이천백 원을 뚫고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자, 반대로 내려온다면 추가적인 조정 상황 속에서 어디를 지지 구간을 잡고 봐야 할 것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저 주식파파가 확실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파파가요, 완전히 무료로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적중률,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특공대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살펴보시면은요, 하나하나 제가 매수 매도 다 추천 사인 드립니다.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종목별 일 차 타겟을 십 퍼센트로 놓고 보고 있습니다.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의 성공률이고요. 육삼 대선 이후에 우리 증시가 급등 랠리 상승을 보이는 가운데 지금까지 단 한 종목도 손절한 종목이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십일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에코바이오, 지투지바이오 두 종목을 추천드려서요. 지투지바이오 매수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에코바이오 매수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월요일에는요, 두 종목으로요 사십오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엄청나죠? 맞습니까? 자, 이렇게 날짜와 일자, 시간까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그 어떤 수정, 조작 없는 있는 그대로 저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에는요, 에이스테크, 엑시콘, 에코바이오 이렇게 세 종목을 시초가 공략주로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자율익절하세요가 아니라 제가 에코바이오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립니다. 또 에이스테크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엑시콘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에는요, 엠팔십삼, 핑거, 온코크로스 세 종목 추천드려서요, 핑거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온코크로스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엠팔십삼 역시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작하는 가격 여덟 시 또는 아홉 시 시초가에 종목 추천 픽 드리면 그 가격에 매수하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 스탠스, 투자 성향, 뭐 투자 여건에 따라서 짧게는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또는 칠 퍼센트, 구 퍼센트 구간별 분할 매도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저 주식파파가 직접 매도 사인을 드린다라는 것이고요. 십일월 십삼일 수능 날에는 자, 뭐 우리 대체거래소도 열 시에 출발했고요. 본장도 열 시에 출발했죠. 저 역시 아침에 일정이 있어서 패스했습니다. 자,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플리토, 온코닉 테라피틱스, 또 삼룡물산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요. 온코닉 테라피틱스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삼룡물산 매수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플리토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대부분의 종목이 열 시 이전에 다 마무리합니다. 설사 늦어진다 하더라도 뭐 열한 시, 열두 시 오전에 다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매수해서 오늘 매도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내일 또 새로운 종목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오리지널 단타로 운영하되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하고 또 종목별 십 퍼센트 타겟을 놓고 상황에 따라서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끌고 가서 매도하거나 혹은 십 퍼센트 구간에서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립니다. 자, 어떻습니까? 안 할 수는 있어도요, 못할 수 없겠죠. 있는 그대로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설사 못 따라오더라도 시초가 매수하고 러프하게 대충 해도 수익이 매일매일 납니다. 맞습니까? 자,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아울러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특공대를 운영 중이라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자, 왕초보도 할 수 있는 주식파파님, 저는 주린입니다. 괜찮습니다. 초보도 아니고 왕초보도 할 수 있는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투자금 백만 원 가지고 자, 백 일 안에 일억 만들기 특공대가 출격할 겁니다. 자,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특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영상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고요. 자, 먼저 덕산네오룩스 십일월 십사일 올라온 보도를 보시면은요, 덕산네오룩스가요, 올해 삼 분기 양호한 실적을 거둔 데 이어 사 분기에는 사상 최대 분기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십, 십일, 십이, 사 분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사 분기가 사상 최대 분기 영업이익을 기록할 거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그럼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거죠. 또 내년과 내후년 더더욱 좋아질 건데요. 자, 키움증권 보고서에 따르면요, 덕산 네오룩스의 삼 분기 연결 매출액이 구백팔십삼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또 전년 동기 대비 칠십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백칠십오억, 전분기 대비 칠십 퍼센트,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늘었다고 했습니다. 그냥 막 숫자가 훅훅 올라가네요. 그렇습니까?
자, 키움증권 예상치는 백칠십팔억이었는데요. 그에 부합했지만 시장 기대치는 백구십칠억이었거든요. 그게 이제 조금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실적 자체는 좋은데 기대치보다 약하다. 이게 조금 안 좋은 거예요. 기대치보다 잘 나왔다. 그럼 서프라이즈가 되는 것이죠. 자, 계속적으로 보시면 매출액은 오백십오억, 영업이익은 백십억을 기록했습니다. 아이폰용 소재 출하가 사 분기로 이연된 영향으로 성수기 효과가 제한적이고요. 중저가 스마트용 OLED 수요 부진에도 실적에 부담을 줬다는 분석입니다. 반면 자회사 현대중공업 터보기계는 가스터빈용 압축기 등 고부가가치 제품 공급 확대에 힘입어 자, 영업이익 육십오억을 기록하면서 전분기 손익분기점 수준에서 흑자 전환을 했다라는 것이죠. 자, 사 분기 실적 전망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훨씬 맑음입니다. 연결 매출액은 약 천백칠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오억 원, 시장 기대치 이백육십사억 원을 웃도는 분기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덕산네오룩스의 별도 영업이익은 이백오십삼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백삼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OLED 소재 수요 확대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겠는데요. 오엘이디용 소재, 발광층 재료, 정공수송층 등 생산하는 업체인 만큼 모바일, 태블릿, 노트북, 폴더블 기기 등 디스플레이 OLED 전환이 가속화되면은요, 소재 수요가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자, 이에 따라서 소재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가 되고 고부가 재료 적용이 확대가 되면 주가는 더욱더 상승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봉상 차트를 보시면은요, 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덕산 네오룩스에서도 주식파파의 빨간색 화살표, 파란색 화살표가 나오죠. 이 시그널이 나오면은요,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조금 가든 많이 가든 강력한 영향을 줍니다. 맞습니까? 자, 보세요. 단기간 혹은 같은 가격 구간 내에서 이렇게 번갈아 나올 때도 있습니다. 매도 나왔다가 매수 나왔다가, 그죠? 그렇지만 마지막 시그널에서 그만큼 매도와 매수가 치열하게 싸웠고 마지막 시그널에서 위너, 상승 쪽에서 큰 시세가 나왔다라는 것이죠. 대한민국 상장한 모든 주식, 이렇게 주식파파가 직접 만들어낸 빨간색 화살표 매수, 파란색 화살표 매도, 이 시그널에서 무조건 반응하게 돼 있습니다. 덕산 네오룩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주가가 다시금 돌아가는 선에서 빨간색 화살표가 뜰 겁니다. 그 시그널을 보고 매수 매도해도 된다라는 것이죠. 시그널만 보고 매수 매도해도 충분히 수익이 나고, 제가 이렇게 영상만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실시간 타점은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 흐름 보시면은요, 주가가 구름대, 자, 이건 주봉 차트입니다. 구름대 아래에서 올라갈 때는 저항입니다. 이 구름이. 그래서 상당히 저항에서 힘겹게 올라갔고, 또 올라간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죠. 완연하게 매물 소화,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특히 밑에서 올라갈 때는요, 올라가는 게 힘들거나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나 덕산네오룩스는 어떻습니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이 구름대가 이제 지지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올라가고, 맞습니까? 눌려도 올라가고 눌려도 또 올라가야겠죠? 맞습니까? 혹은 내려온다 할지라도 엄청난 이제 구름대가 지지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맞습니까? 자, 이건 월봉 차트인데요. 자, 월봉 차트의 또 주요 포인트 보시기 전에 무엇보다도 자, 지금 코스피가 사천 포인트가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제 뭐 오천 포인트도 내일 모레 오게 생겼어요. 맞나요? 자, 이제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코스피 오천 시대를 받아들여야 돼요. 그런데 모든 종목이 다 가는 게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군들이 다 땡기고 있어요. 그래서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그래서 저 주식파파가요. 자, 코스피 오천 포인트를 이끌 시대를 맞이하여 어떠한 종목군이 증시를 이끌 것인지 집중 해부 분석해서 라인업을 짰습니다. 그 모든 것 대공개하겠습니다. 대신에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무료로 드리는 만큼 선착순 백 명만 받겠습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오천 포인트를 이끌 종목군 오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선착순 백 명께 오천 포인트를 이끌 종목군들 집중 해부 라인업 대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요. 월봉상에서요. 역시나 쉽게 그냥 마냥 빠지거나 올라가지 않아요. 이 구름대 역할이 상당히 큽니다. 그죠? 이 구간대에서 결국 무너져서 깊게 빠진 거잖아요. 맞습니까? 자, 요 구간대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시간과 기회를 줬는데 불구하고 꺾이면서 오히려 올라갈 때 이제 저항이 되면서 이렇게 깊게 빠진 거 아닌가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다시 올라갈 때는 무슨 역할이 됩니까? 이 구름은 저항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자, 맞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월봉입니다. 이것은 월봉이니까 시간이 충분하죠. 자, 이번 달에 양봉으로 마감할 건지 음봉으로 마감하더라도 자, 아래에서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힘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저항을 느끼겠지만 아래에서는 또 지지가 있습니다. 위와 아래 이 안에서의 움직임인데 시간이 길어지면 이제 월봉상 엄청난 두터운 음의 구름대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왕이라면 빠르게 치고 올라가줘야 좋겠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러지 못한다면 이제 이 음의 구름대를 밑에서 다시 소화해야겠죠. 맞습니까? 어설프게 올라오는 것보다 힘을 모아서 올라가는 게 낫습니다. 그렇다면 그 가운데 이슈, 재료, 모멘텀과 무엇보다도 수급, 매수세가 강렬하게 붙어줘야 이 마의 중요한 구간대를 소화하는 것이죠. 이 구간대만 소화한다면 덕산네오룩스의 최고가가 얼마입니까? 칠만 육천이백 원입니까? 이거 뚫고 더 갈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월봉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박스 구간을 완연하게 소화하면은 얼마든지 신고가 갱신도 갈아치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 주식파파가 하루하루 수시로 덕산네오룩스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서 매수매도 화살표 시그널이 나왔을 때 타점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시그널 외쪽으로도 상단과 하단 주가의 추이를 보면서 단기적인 스탠스와 중장기적인 스탠스 전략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으실 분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 보내시거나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있습니다. 이 더보기 누르시면 제가 자세히 올려놨거든요. 자, 링크 누르고 파파 전송만 누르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많이 풀어드렸습니다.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일매일 단타를 하세요. 대신에 백만 원 가지고 하루 오 퍼센트면 충분합니다. 자, 백만 원 가지고요. 제가 시초가 배팅방에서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들어가시고요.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세요. 제 리딩대로만 따라오세요. 하지만 이런 경우 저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상 낼 수도 있지만 못 내실 수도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성향 또 스킬 여건이 이렇게 저렇게 다 다르실 수 있으니 그래서 우리는 최소 오 퍼센트 수익만 내면 됩니다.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하루에 오 퍼센트 꾸준한 오 퍼센트 일평균 오 퍼센트 수익을 내고요. 복리로만 가면 됩니다. 백만 원에 오 퍼센트면 오만 원인데요. 오만 원 가지고 어느 세월에 일억을 법니까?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핵심 키워드는 복리입니다. 자, 백만 원 가지고요. 오 퍼센트면 오만 원 수익이죠. 다음 날은 백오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백오만 원에 오 퍼센트면요. 오만 이천오백 원이죠. 그러면 그 다음 날은 백십만 이천오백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죠. 이렇게 복리로 가면요. 이십 거래일이 됐을 때 이백육십만 원이 되고요. 사십 거래일이 됐을 때요. 백만 원이었던 내 계좌가 칠백만 원이 됩니다. 약간 느낌이 오시죠? 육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약 삼 개월 만에 천팔백만 원, 열여덟 배 수익이 나는 것이죠. 자, 나아가서 팔십 거래일이 되면은요. 여러분 백만 원이 약 오천만 원이 됩니다. 그럼 오천만 원이 됐을 때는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저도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그렇지만 거기서 흔들리지 말고, 물론 그것만으로도 만족하지만 거기서 계속 이어가야겠죠. 자, 그대로 쭉 이어가시면 구십오 거래일이 되면 백만 원이 일억 삼백만 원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미 끝났죠. 맞습니까? 제가 백 거래일이라고 여유를 준 건 적어도 이런 경우 저런 경우를 고려해서 오 거래일 더 여유를 둔 거고요. 하루에 일평균 오 퍼센트 수익을 매일 꾸준하게 내면, 물론 때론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수익이 나실 수도 있죠. 대신에 칠 퍼센트, 구 퍼센트 날 수도 있고요. 맞습니까? 하루 꾸준한 수익이면 됩니다. 그리고 복리로만 가면 약 백 거래일 안에 여러분들이 기적의 역사를 쓰게 되실 겁니다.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주식파파와 함께 특공대에서 함께 하실 분들은 자, 이 모든 건 무료, 그 어떤 조건 제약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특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무료 선착순 백 명만 특공 반을 만들어서 운영해 드리겠습니다. 자, 덕산네오룩스 주가 상승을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